햇빛을 받으면 바로 까매지고 햇빛이 없으면 바로 환해지는 썼다 벗었다 불편 없는 획기적 선글라스. 뚜렷한 시야 확보, 난반사를 잡는 편광 기능까지. 변색 편광 선글라스 디비노 솔라. 코로나 극복 기원 마지막 만기 폭탄 세일. 압도적 기능의 첨단 선글라스를 1+1 하나 더, 두 개를 단 49,800원에. 마지막 만기 폭탄 세일. 소진시 조기 마감됩니다. 서둘러 전화주세요.
자, 보세요. 햇빛을 받을 때는 선글라스가 당연히 까맣죠. 그런데 가운데 솔라 전자칩을 막으면 렌즈가 환해지죠. 떼면 다시 까매지고, 해를 막으면 환해지고, 받으면 까매지고. 자, 0.1초 순간 자동 변색. 완전 신기하죠? 이러니까 터널이나 실내 들어갈 때 어두워서 귀찮게 썼다 벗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실내에선 어두컴컴, 썼다 벗었다 불편. 이제 0.1초 자동 변색 기능. 햇빛에 반응하는 태양광 전자칩 탑재. 햇빛에는 까매지고 햇빛이 없으면 환해지니까 썼다 벗었다는 불편 없이 편리하게. 운전 중 눈부심으로 위험. 일반 선글라스는 어둡고 침침. 난반사를 차단하는 편광 기능까지. 눈부심은 사라지고 뚜렷한 시야 확보. 안전운전 오케이. 낚시할 때 물반사를 잡아 또렷하게, 자연 그대로의 색상을 선명하게. UV400 특수 코팅으로 99.9% 자외선 차단까지. 눈의 피로를 덜고 시력 보호, 눈가의 피부 보호까지. 황사나 먼지에도 눈을 보호. 등산, 낚시, 골프 등 각종 야외 활동에 정말 편리하게. 얼굴 곡면에 맞춘 인체공학적 설계. 초경량 고탄성 프레임으로 조이지 않으면서 흘러내리지도 않고 깃털처럼 가벼워 활동은 자유롭게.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까지. 코로나 극복 기원 마지막 만기 폭탄 세일. 압도적 기능의 첨단 선글라스를 1+1 하나 더, 두 개를 단 49,800원에. 마지막 만기 폭탄 세일. 소진시 조기 마감됩니다. 서둘러 전화주세요.
자, 그야말로 기능이 압도적입니다. 보세요. 햇빛의 변화에 따라서 이렇게 탁탁 바뀌는 0.1초 자동 변색. 그래서요, 이렇게 썼다 벗었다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운전하실 때 수시로 빛이 달라져서 위험하셨죠? 자, 꼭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거기다 난반사를 잡아주는 이런 편광 기능까지 더 눈부심을 차단해서 선명하고 깨끗한 시야 확보는 물론이고요. 자외선을 차단해서 눈 보호까지. 이런 압도적인 기능의 선글라스가 이 가격에?
전에 쓰던 선글라스랑은 차원이 달라요. 갑자기 터널을 통과할 때도 0.1초 만에 탁탁 변색이 되니까 운전이 훨씬 안전합니다.
썼다 벗었다 신경 안 써도 되고 눈도 편안한 게 정말 좋아요.
마술 같은 0.1초 자동 변색 선글라스, 태양광 전자칩 탑재. 햇빛 변화에 따라 즉각 변색되니까 햇빛에는 까매지고 햇빛이 없으면 환해져. 변화무쌍한 빛 변화에도 편안한 운전. 어두운 터널 진입 시에도, 지하 주차장 진입 시에도, 밖에서 실내로 출입 시에도 그때그때 순간 변색. 썼다 벗었다 불편 없이 편안하게. 여기에 난반사를 잡아주는 편광 기능까지. 눈부심을 차단, 선명한 시야 확보, 자연 그대로의 색상을 선명하게. 눈 건강을 위협하는 자외선 보세요. 솔라 렌즈를 놓고 자외선을 비췄더니 렌즈가 있던 자리만 자외선이 차단된 게 보이시죠? UV400 특수 코팅으로 99.9% 자외선 차단까지. 심플하면서 경쾌한 디자인, 모던하고 세련된 스타일까지. 햇빛을 받으면 바로 까매지고 햇빛이 없으면 바로 환해지는 썼다 벗었다 불편 없는 획기적 선글라스. 뚜렷한 시야 확보, 난반사를 잡는 편광 기능까지. 변색 편광 선글라스 디비노 솔라. 코로나 극복 기원 마지막 만기 폭탄 세일. 압도적 기능의 첨단 선글라스를 1+1 하나 더, 두 개를 단 49,800원에. 마지막 만기 폭탄 세일. 소진시 조기 마감됩니다. 서둘러 전화주세요.
자, 0.1초 순식간에 자동 변색이 돼요. 그래서 운전하실 때 정말 편리하고 안전합니다. 그뿐인가요? 난반사를 잡아주니까 이 편광 기능이 선명하고 편안한 시야를 확보해드립니다. 이렇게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에 깃털처럼 가벼워요. 이렇게 탄력 있는 고탄성 프레임까지. 자, 이제는요, 야외 활동에 최적의 스펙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0.1초 자동 변색에 편광까지. 처음엔 안 믿었는데 써보니까 와, 진짜 대박.
이 정도 기능이면 못해도 20만 원은 넘을 텐데.
실내에선 어두컴컴, 썼다 벗었다 불편, 변색이 느려 답답하다. 이제 0.1초 자동 변색 기능. 햇빛을 받으면 바로 까매지고 햇빛이 없으면 바로 환해지는 썼다 벗었다 불편 없는 획기적 선글라스.
일반 선글라스를 끼고 터널이나 실내에 들어가시면요, 어두워서 벗거나 아니면 변색 기능이 있다고 해도 시간이 좀 걸렸었죠. 자, 하지만 이제 단 0.1초 자동 변색이 되니까 선글라스를 쓰고 벗을 일이 전혀 없어요. 게다가 난반사를 잡아주는 편광 기능까지 탑재. 자, 이 차이가요, 큰 사고를 예방하는 겁니다.
코로나 극복 기원 마지막 만기 폭탄 세일. 압도적 기능의 첨단 선글라스를 1+1 하나 더, 두 개를 단 49,800원에. 마지막 만기 폭탄 세일. 소진시 조기 마감됩니다. 서둘러 전화주세요.
터널 들어가면 깜깜하죠? 아, 아찔할 때가 정말 많았는데 이거 쓰니까 이젠 안심돼요.
햇빛에 반응하는 태양광 전자칩 탑재. 햇빛에는 까매지고 햇빛이 없으면 환해지니까 썼다 벗었다는 불편 없이 편리하게. 운전 중 눈부심으로 위험? 일반 선글라스는 어둡고 침침, 난반사를 차단하는 편광 기능까지. 눈부심은 사라지고 뚜렷한 시야 확보. 안전운전 오케이. 낚시할 때 물반사를 잡아 또렷하게, 자연 그대로의 색상을 선명하게. UV400 특수 코팅으로 99.9% 자외선 차단까지. 눈의 피로를 덜고 시력 보호, 눈가의 피부 보호까지. 등산, 낚시, 골프 등 각종 야외 활동에 정말 편리하게. 얼굴 곡면에 맞춘 인체공학적 설계, 초경량 고탄성 프레임으로 조이지 않으면서 흘러내리지도 않고 깃털처럼 가벼워 활동은 자유롭게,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까지.
0.1초 자동 변색에 편광 기능까지 이 가격에 무조건 사야죠.
아니, 어딜 가서 이런 선글라스를 구하겠어요? 너무 잘 샀습니다.
햇빛을 받으면 바로 까매지고 햇빛이 없으면 바로 환해지는 썼다 벗었다 불편 없는 획기적 선글라스. 뚜렷한 시야 확보, 난반사를 잡는 편광 기능까지. 변색 편광 선글라스 디비노 솔라. 코로나 극복 기원 마지막 만기 폭탄 세일. 압도적 기능의 첨단 선글라스를 1+1 하나 더, 두 개를 단 49,800원에. 마지막 만기 폭탄 세일. 소진시 조기 마감됩니다. 서둘러 전화주세요.